또 찍어? 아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빠가 여기 있어.
오늘은
아직 안 찍어. 칠월달에 찍을 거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이 누구죠? 인사.
민트 티.
오늘은 제가 아는 여덟 살 동생이랑
얼음! 얼음 갖고 올게요.
야, 안 논다.
얼음 한 개 먹어. 아!
야, 니 이걸로 때린다. 이렇게.
엄마한테 좀 이따가 이럴 거야, 엄마.
음, 음, 소다리랑 소다링 티비랑 교환을 집게 집게 집게가 어제. 아, 제가 진짜 쟤는 인수 열 장 했는데 걔는 인수 오십 장 보낸대요. 저는 wrapping지 한 장 보냈어요. 근데 걔는 wrapping지가 없어서 wrapping지를 못 보낸대요.
얼음.
아, 저 어, 어, wrapping지 있어야 되는데.
어, 큰 거 뭐야?
wrapping지 종이 같은 거 있어요? 네모난 거.
아, 종이에 뭐 그려야 되는 거?
아, wrapping지 저 그거 필요한데.
저 있어요, 집에.
아, 좋겠다.
고양이.
어?
고양이 뭐.
좋겠다, 나 한 장만. 아, 참. 제가 액체괴물 영상 찍을 때 바닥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wrapping지가 있어야 되는데 다 wrapping지 깔고 하잖아요. 근데 wrapping지가 없어서 wrapping지 보내달라고 했는데 마트에도 wrapping지가 없대요, 얘가.
응.
그래가지고 어머? 어, 저가 wrapping지 그냥 한 장 보내서 wrapping지 한 장 남은 거 보냈는데
야, 이게 뭐야? 너무 많아.
wrapping지 한 장 남은 거 보냈는데 걔가 아, 너무 고맙다고 카톡으로 보냈더라고요. 걔는 영상을 안 찍는 친구인데 제가 구독을 안 했어요.
나?
이 친구랑 교환을 한 친구한테, 아, 친구가 아니고 동생이, 아니 나보다 언니구나.
와, 진짜 대박. 진짜 큰 거 있어! 뭐?
열 살, 아, 열한 살이야. 아, 두 살 더 많은 것. 저. <laughs> 음, 두 살 더 많은 언니가,
야! 안녕하세요. 하하이. 아! 죄송해요.
아, 진짜.
미니! 티비가 걸렸어요.
그래서 소다링 언니, 소다 언니가 이렇게 저한테 사랑스러운 인수 오십 장을 보냈어요. 저 사랑 진, 아니, 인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울어줘요.
wrapping지도 필요한데 wrapping지가 제일 좋아요. wrapping지 근데 귀여운 게 좋아요.
열빙지가 있을지 없을지 몰라요.
어디 파는 거?
음, 뜯어볼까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고딩.
고고찡.
뜯어, 뜯고.
자, 짠!
뜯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인스 오십 장! 나이스 인스, 인스, 인스가 있어요.
먼저 인스부터 볼까요?
인스 오십 장. 먼저 보기 있어요. 그리고 얘는 메모장, 메모장, 메모장. 머리카락.
먼저 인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먼저 보기. 아, 귀여운 무지가 들어있어요.
먼저 보기 보고.
짠.
음,
친구가 준 건 잘 간직하고 있고요. 아니, 언니가 준 것도 친구, 친구가 준 거랑 똑같더라고요.
하지 마세요.
어! 뭐 들어있어. 응. 뭐지? 책리하고 전공. 인형 인스 먼보기. 인형 안 들어있는데? 인형 어디였지? 원래 인, 잘못 썼나 보다. 야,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낙지치기 하고, 낙지치기 하고.
싫다고. 하지 말라고. 이거는 현아 공삼구칠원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라고 써있어요.
어, 보.
고마워요. 언니가, 언니가 저보다 나이가 두 살 더 많지만, 음, 유튜브 초보여서 이런 걸 잘 못한대요.
이것도 찍어줘요. 이것도.
그래서
음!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어저저 어저저
우리 조개들 인수 오십 장 열어볼까요?
이것도 앞에 찍어주세요.
열어보세요.
이것도.
어,
아, 기다리세요.
안에 이거 이렇게 되는데,
쓰레기가 들어있어요!
인스가, 어, 인스 준다고 했는데, 인스가 없고 쓰레기가 들어있어요.
없어. 음,
어떡해요? 친구 어떡해요? 친구 어떻게 해야 돼요? 언니가 원래 지랑, 저랑 친구, 친, 친한 언니인데, 어, 학교에서 아는 언니랑 교환한 거예요. 있어, 아는 언니가. 근데, 이게, 이거 종이 이름이 뭐였지?
인, 어, 터보.
어? 튜브. 아니, 이거 종이 이름.
에이포 용지.
에이포 용지. 아, 저는 랩핑지 남은 걸로 포장해서 줬거든요.
에이포 용지.
에이포 용지. 음. 그리고 이렇게 테이프도 엉망진창으로 이렇게 붙여놨어요. 전 투명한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놨는데,
음, 뒤에는 친구가 누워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모장은 사기일까요? 사기가 아닐까요?
사기 아닙니다.
맞췄어요. 짠, 아, 이쁘다. 여기 만 원이라고 써있는데.
<laughs>
아, 귀여워.
이게
아, 비켜보세요.
응, 응.
아, 속에서.
이거 뭐라고 하는 거지? 이거 바꾸는 거.
뭐야? 교환.
교환을 하는 게
이제 저도 얘랑 교환을 하고 싶어요.
배터리가 교환을
진짜로 어, 우체국에다가 넣고 이렇게 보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해줄게요. 이, 이거 교환 몇 번째죠?
이것도 찍어주세요. 아, 언니랑 교환하는 게 첫 번째거든요.
이것도 찍어주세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미니미니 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안녕!
찍어주세요.